잇몸 치료는 많이 할수록 좋다. 잇몸 치료는 다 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삼 개월에 한 번씩 받는 건요, 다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비용이 다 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닥터배치과 어, 치주과 전문의 어, 대표원장 배승환입니다. 그래서 이제 잇몸병의 발전한 단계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간단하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건강한 잇몸을 가지고 있다가요, 우리가 이제 치석이라든지 뭐 이물질이라든지 음식물들이 들어가게 되면서 잇몸이 붓게 되고, 이, 이 상태로 가만히 놔두게 되면요, 잇몸뼈가 녹아내려서 이렇게 점점 잇몸뼈가 녹아내립니다. 그래서 나중에 치아가 흔들리게 되죠. 이 과정이 아주 천천히 일어납니다. 그래서 뭐 나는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시다가도 하루아침에 안 좋아질 수 있어요. 제가 여기 오늘 적어놓은 이 네 가지 중에 증상이 한 두세 가지 정도 있으면 무조건 치과를 가셔야 돼요. 양치할 때 잇몸에서 피가 난다거나, 피가 한두 번씩 꼭 나거든요. 근데 피가 나도 아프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제 치과에 가지 않죠. 피가 한두 번이라도 났다면 잇몸병이 있는 거예요. 양치할 때도 이가 시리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사실 잇몸병이 시작된 단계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잇몸이 붓는 듯한 느낌이 들거나, 느낌이 들어도 사실상 염증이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잇몸이 간질간질 아프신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잇몸병의 초기 증상이다. 그래서 요 네 가지 증상 중에 자기가 한두 가지 느껴진다면 꼭 치과에 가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치과를 가시면 잇몸병을 치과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이런 걸로 찌르게 됐을 때 푹 들어가는 경우는 잇몸뼈가 많이 녹은 상태라고 할 수 있죠. 엑스레이 딱 찍고 나면은 선생님 말씀도 듣지만 스스로 이제 본인을 스스로 자각을 하면 좋겠죠. 근데 이 화살표를 잘 보시면요, 이 치아 옆에 볼록 튀어나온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엑스레이에서 이렇게 보일 정도가 되면은 엄청 치아가 크기 때문에 잇몸 치료를 무조건 받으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잇몸병이 무서운 점이 뭐냐면, 되게 잇몸병이 심하게 되면은 되게 아파요. 막 부은 듯한 느낌이 들고 아리고 좀 아프다가 또 안 아파져요. 잇몸병은. 어, 안 아프네, 괜찮네. 어, 일시적으로 조금 내가 몸이 안 좋았나? 뭐 면역력이 떨어졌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이 계속 아픈 게 아니고요. 괜찮아졌다가 아팠다가를 반복을 하게 돼요. 치주질환이 이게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그래서 아프다가 안 아프면은 그리고 치과에 가지를 않죠. 사실상 안에는 곪아가고 있는 거죠. 한두 번 아팠다는 거는 안에 염증을 안고 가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 잇몸 치료가 도대체 무엇인가? 이 잇몸 치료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가장 간단한 거는 이 스케일링부터 시작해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치근 활택술 그리고 치주소파술이라고 하는 잇몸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수술적 방법도 있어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이 잇몸뼈를 이식해서 잇몸뼈를 보강하는 잇몸 치료가 있고요. 그런 게 안 될 경우에는 뭐 잇몸을 조금 다듬어서 잇몸 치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기본의 잇몸 치료의 가장 기본은 스케일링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꼭 받으셔야 되고, 우리가 흔히 치과에서 간단하게 하는 잇몸 치료는 대부분 요런 겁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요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흔히 스케일링을 하시면은 이 치석 덩어리도 보이시죠? 요게 이렇게 바뀝니다. 근데 보시면요, 요 치석이 있던 공간이 요렇게 빠지면서 구멍이 나요. 이렇게. 그래서 스케일링이 하면은 구멍이 나서 스케일링 하면 안 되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스케일링을 자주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스케일링을 자주 하시면요, 이렇게 구멍 자체가 생기질 않습니다. 우리 흔히 하는 스케일링은요, 이 잇몸 상방에 있는 부분을 치료하게 되는 거예요. 잇몸 하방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잇몸 치료는요, 잇몸 하방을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스케일링과 잇몸 치료의 차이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 스케일링은 잇몸의 치아 부분, 즉 잇몸 상방에 있는 부분만 염증이나 치석을 제거하는 거예요. 하지만 잇몸 치료는요, 이 잇몸의 하방에 있는 치석이나 염증까지 제거를 하는 겁니다. 하방부까지 당연히 기구가 들어가니까 아프겠죠, 그죠? 그래서 이 잇몸 치료는 마취를 좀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안 할 수도 있지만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우리가 치근 활택술이라는 잇몸 치료가 있고요, 치주 소파술이라는 잇몸 치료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같은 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좀 더 깊게 치료하는 거긴 한데 잇몸 치료의 비수술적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이 잇몸 치료는요, 건강보험에 가입된 분 다 건강보험이 되기 때문에 비용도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대략적으로 한 만 오천 원 선에서 뭐 많이 해도 한 삼만 원 안쪽 선에서 다 한 번에 해결이 돼요. 한 번 받을 때. 그래서 잇몸 치료는 많이 할수록 좋다. 그 잇몸 치료 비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비용은 치과마다 다릅니다. 치과마다 다른 이유가 밤에 받느냐 낮에 받느냐에 따라 달라요. 그리고 주말에 받느냐 평일에 받느냐에 따라 다르고요. 의원급이냐 병원급이냐에 따라 다 다릅니다. 야간이 더 비싸고요. 그리고 주말에 조금 더 비싸고 이 병원급이 좀 더 비싸요. 가격은. 근데 비싸다고 해도 큰 차이는 안 나기 때문에 잇몸 치료는 다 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삼 개월에 한 번씩 받는 건요, 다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비용이 다 싸요. 잇몸 치료는 많이 받으면 좋다. 근데 뭐 삼 개월마다 보통 받는 분도 잘 없어요. 일반적인 분들은 안 아프면 또 가지 않기 때문에 잇몸 질환이 아팠다 안 아팠다 하니까 잘 안 가게 돼요, 치과를. 자주 가셔야 돼요. 삼 개월에 한 번씩 잇몸 치료 받으러 왔습니다 하고 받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잇몸을 좋게 하는 습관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잇몸을 좀 건강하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칫솔은요, 잇몸에 염증이 많이 생기거나 혹은 오십 대 이상의 중년 이상의 남자 여자분들이라면 다 부드러운 칫솔을 쓰셔야 돼요. 부드러운 칫솔. 부드럽지만 미세모가 있는, 쉽게 생각하면요, 이 칫솔이 있으면요, 이 칫솔대는 좀 올곧고 튼튼한 게 좋은데요, 칫솔 모 자체는 부드러운 게 좋아요. 이 미세모가 있고 부드러운 칫솔로 양치를 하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잇몸 질환이 있으신 사십 대 이상, 오십 대 이상 분들은요, 다 부드러운 칫솔을 쓰셔야 돼요. 딱딱한 잇몸 쓰시면요, 이도 갈리고 그리고 잇몸에 자극이 가해져서 피가 많이 나요. 그래서 부드러운 칫솔로 오히려 힘을 줘서 양치를 하시면 잇몸 질환자에게 정말 좋습니다. 만약에 내가 칫솔질을 잘 못하겠다, 나는 이제 칫솔 이거 하는 게 힘들다, 그러면요, 전동 칫솔도 도움이 돼요. 이 전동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잇몸 내부, 잇몸 염증 주머니라든지 잇몸들에게 정말 관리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전동 칫솔로 쓰시면 도움이 됩니다. 칫솔질 내가 잘 못하겠다 하시면 중간 이상은 가요. 치주과 전문의 논문 쓸 때 전동 칫솔과 일반적인 칫솔의 칫솔질의 효과에 대해서 한번 본 논문이 있었는데, 실제로 전동 칫솔이 일반 칫솔에 비해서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 전동 칫솔 사서 이랑 잇몸 사이에 대고 있으면요, 도움이 많이 돼요. 치간 칫솔은 정말 제가 또 좋아하는 칫솔인데 꼭 쓰시도록 하시고요. 안 들어가면 억지로 집어넣지 마세요. 치간 칫솔 꼭 쓰시면 좋고, 워터픽 이것도 정말 좋습니다. 워터픽도 반드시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잇몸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도움이 좀 많이 돼서 치간 칫솔과 칫솔을 잘 쓰면요, 워터픽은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저번에 제가 오일 풀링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여기서, 여기서 강의를 했었거든요. 이 오일 풀링은 기름으로 이제 가글을 하는 겁니다. 좀 깨끗한 기름, 예를 들어 올리브 extra virgin oil이라든지 뭐 코코넛 오일 같은 거, 깨끗한 거, 비정제. 이효리 씨도 오일 풀링 하면서 막 효과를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도 해봤거든요. 했는데 칫솔질을 하는 것만큼 뭐 오일 풀링이 막 잇몸을 좋게 하는 건 아닙니다. 단 민간요법이니까 뭐 그렇게 제가 막 이걸 꼭 해야 된다 이렇게 권유 드리는 건 아니에요. 조금 효과가 있다는 논문이 있긴 하니까. 그리고 소금 양치가 있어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우리 목욕탕 가시면 막 두꺼운 소금 같은 거 있죠. 그런 걸 하시면요, 잇몸이 다 상합니다. 시중에 양치용 그 소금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 그런 걸로 양치를 하시면 좀 도움이 되고, 만약에 내가 소금 양치를 정말 열심히 하고 싶다 하시면요, 아까 말씀드린 양치용 소금을 사시거나 부드러운 죽염 소금 같은 걸로 하시고, 근데 이 소금 양치는 잘못하시면 잇몸에 상처가 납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렇지만 살균 효과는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하시면 도움이 되고, 내가 제대로 할 자신이 없다면 그냥 소금물로 이제 가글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결론은 소금 양치와 이 오일 풀링도 제대로 하면 도움은 된다. 어, 그래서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하자. 그렇습니다.